어느 늦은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한국의 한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폐가를 찾아가기로 했다. 이곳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이미 무수한 괴담과 소문이 도는 장소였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들, 영수, 민지, 그리고 지훈이는 모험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성격이라 우리 넷은 이 어둠이 내려앉은 밤의 폐가를 조사하기로 결심했다. 도착했을 때 폐가는 오래되고 황폐해 보였다. 쇠로 만들어진 커다란 철문은 녹이 슬어 있었고 그 위로는 검은 이끼가 무성하게 자라 있었다. 우리는 손전등에 의존하며 조심스레 안쪽으로 발을 들였다. 안쪽은 무거운 공기로 가득 차 있었고 먼지가 쌓인 바닥에서는 발걸음 소리가 흘러나왔다. 우리가 처음으로 들어간 방은 오래된 응접실 같았다. 낡은 소파와 깨진 찻잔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벽에는 흐릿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사진 속 인물들은 몹시도 행복해 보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들의 눈은 이상하게도 빈 듯한 느낌을 주었다. 나는 뭔가 잘못됐다는 기묘한 기분을 떨쳐낼 수 없었다. 계속해서 집을 탐험하던 우리는 지하로 이어지는 문을 발견했다. 문에는 출입금지 라는 글이 희미하게 적혀 있었지만 호기심이 왕성하던 우리는 그 경고를 무시하고 아래로 내려갔다. 지하실은 캄캄하고 습기가 가득했다. 이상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벽에는 정체 모를 낙서가 군데군데 있었다. 지훈이는 자신의 카메라로 이곳저곳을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며 나를 불렀다. 카메라 모니터에 찍힌 사진 속에는 뚜렷한 사람의 형상이 서 있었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고 사진에도 분명히 존재하지 않는 누군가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우리는 더 깊이 들어가지 않기로 하고 지상으로 서둘러 올라갔다. 그러나 도착한 곳은 우리가 처음 내려왔던 지하실 입구가 아니었다. 어딘가 기묘한 느낌이 드는 낯선 방이었다. 방 중앙에는 큰 나무 상자가 놓여 있었고 상자 주변으로는 검은 초들이 켜져 있었다. 천장의 구석에서부터 문틈까지 곳곳에 이상한 문양들이 그려져 있었다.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숨이 막힐 듯한 추위가 몰려왔다. 민지는 오싹한 기운에 떨며 여기 아닌 것 같아 빨리 나가자 라고 속삭였다. 그러나 방에서 나가려던 순간 철컥거리는 소리와 함께 방문이 스스로 닫히며 열리지 않게 되었다. 영수는 당황한 얼굴로 휴대전화를 꺼냈지만 이미 신호는 잡히지 않았다. 우리 넷은 서로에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떨며 방 중앙의 나무 상자를 다시 바라보았다. 그때 상자가 삐걱거리며 천천히 열리기 시작하더니 그 안에서 하얀 안개 같은 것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안개는 방 안을 순식간에 채웠고 우리는 안개 속에서 형체가 불분명한 아이의 웃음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점점 명확해지더니 이내 우리 주위를 맴돌며 작고 희미한 모습의 아이가 나타났다. 아이는 손에 낡은 인형을 들고 있었고 입가에는 어울리지 않는 미소를 띠고 있었다. 우리는 패닉 상태에 빠져 방안을 헤매며 문을 두드리거나 창문으로 탈출하려 했지만 모두 헛된 시도였다. 그러는 사이 아이는 계속해서 소리를 내며 우리를 따라다녔다. 희미한 불빛 속에서 아이의 모습은 더없이 생생해 보였고 지훈이는 다시 카메라를 꺼내들었지만 사진에는 아이의 모습 대신 컬컬한 안개처럼 흐릿하게 번진 장면밖에 찍히지 않았다. 결국 우리는 힘없이 바닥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온몸을 엄습하는 공포에 어쩔 줄 몰라 하며 그저 아이가 사라져 주기를 바라기만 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문이 끼익 소리와 함께 저절로 열렸고 안개는 서서히 걷히기 시작했다. 그제야 우리는 다급히 방을 빠져나와 밖으로 달려나왔다. 밖의 공기는 아직 차가웠지만 안도감에 눈물이 나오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다. 우리는 서로를 부여잡고 무사히 폐가를 탈출한 것에 감사하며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날 이후로도 그곳에서 있었던 일은 종종 우리의 꿈에 나타났고 우리는 폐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날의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우리에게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공포로 자리 잡았다. 두 번째 이야기. 살다 보면 한 번쯤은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다. 나도 최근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보려 한다. 이 일은 작년 여름 친구들과의 여행에서 시작됐다. 우리는 대학 동창들과 함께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강원도에 있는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그곳은 산과 가까워 공기가 맑고 조용한 곳이라고 했다. 또한 근처에 유명한 폐가가 있어 호기심 많은 우리의 관심을 끌었다. 우리가 묵을 펜션은 산속에 자리 잡고 있었고 도착했을 때 이미 저녁이 되어 있었다. 펜션 주인 아주머니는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여행 일정과 주변 명소를 설명해 주셨다. 저녁 식사가 끝나갈 무렵 한 친구가 폐가 이야기를 꺼냈다. 이왕 온 김에 소문난 그 폐가에 가보지 않을래? 모두가 잠시 뜸을 들였다. 사실 우리는 폐가 같은 곳을 방문하는 것을 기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웠다. 하지만 궁금증은 두려움을 이겼고 결국 밤을 맞아 폐가로 향하게 되었다. 폐가는 펜션에서 차로 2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다. 도로에서 조금 들어가자 금세 산길로 접어들었고 길 양옆으로는 풀과 나무가 빽빽했다. 한참을 걸어 폐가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그곳이 생각보다 훨씬 음산하다는 느낌을 받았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낡고 허물어진 집은 어두운 밤하늘 아래 실루엣만이 보일 뿐이었다. 자, 이제 들어가 보자. 우리가 한 발짝 발을 내디딜 때마다 마른 나뭇가지가 부서지는 소리가 공기를 가르고 우리의 심장은 점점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폐가 내부는 매우 어두웠고 손전등 불빛에 의존해야 했다. 거미줄이 걸려있는 방과 부서진 가구, 그리고 이상하게도 벽에 여기저기 긁힌 자국이 나 있었다.
아무리 폐가라지만 이곳의 분위기는 설명할 수 없는 기분 나쁜 느낌을 주었다. 한참을 둘러보던 중 갑자기 뒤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마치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 같았지만 우리는 모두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 소리는 우리 것일 리 없었다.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우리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그때 문이 삐걱거리며 살짝 열렸다. 순간 등골이 오싹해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당장이라도 이곳을 빠져나가야 한다는 무언의 신호를 주고받았다. 별안간 한 친구가 소리쳤다. 뛰어! 우리는 허겁지겁 밖으로 뛰쳐나왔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어둠을 뚫고 달리면서 눈 뒤로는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 나중에야 우리는 모두 펜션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일어난 일을 주인 아주머니께 말씀드렸다. 아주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야기를 시작했다. 사실 그 폐가에는 한 가족이 살다가 불의의 사고로 집에 불이 나 대부분이 죽었다고 한다. 그 후로 그 집에 갔다 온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상한 경험을 했다고 했다. 아주머니는 우리에게 절대 다시는 그곳에 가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우리는 그 후로 그 폐가 이야기를 서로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때때로 그날의 기억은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그곳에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그날 밤 우리는 정말 혼자였던 것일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 속에서 나는 그날의 일을 잊을 수가 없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으며 이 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변형이 있을 수 있지만 전형적인 한국 공포썰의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한 오래된 고택이 있었다. 그 집은 마을에서도 꽤 유서 깊은 곳으로 대대로 큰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몇 년 전부터는 사람이 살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집에 관한 기묘한 소문이 돌았다. 밤이 되면 집안에서 누군가 걸어 다니는 소리와 정체 모를 속삭임이 들린다는 이야기였다. 어느 날 대학생인 현수는 도시에 사는 친구들과 함께 그 마을을 방문하게 되었다. 그들은 휴가를 맞아 시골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현수는 그 집에 관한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주며 한번 직접 그 집을 탐험해보자고 제안했다. 친구들은 무섭기도 했지만 동시에 호기심에 끌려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날 밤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는 하늘 아래 그들은 손전등을 챙기고 집으로 향했다. 가까이서 본 집은 생각보다 훨씬 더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낡고 썩어가는 목조가구와 깨어진 유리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이 그들의 몸을 스치고 지나갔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그들은 안쪽이 생각보다 훨씬 넓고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오래된 가구들, 군데군데 곰팡이가 핀 벽지 그리고 먼지가 두껍게 덮인 바닥은 수십 년의 세월을 느끼게 했다. 낡은 계단을 올라 2층으로 향하던 중 갑자기 저 아래 어둠 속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모두가 긴장하며 소리가 난 곳을 바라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아무것도 아니겠지? 친구 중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순간 갑자기 그 집의 모든 창문과 문이 동시에 쾅 하고 닫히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들은 깜짝 놀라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고 집안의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져 갔다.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한 일행은 서둘러 집을 나가려고 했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였다. 2층에서 낮은 속삭임이 들려왔다. 누군가의 울부짖는 듯한 소리와 함께 너희는 절대 이곳을 떠날 수 없다 는 메시지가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로 들렸다. 공포에 질린 그들은 손을 맞잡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해결하려 고민했다. 그러다 집 한쪽 구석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하게 됐다. 그것은 이 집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들이 맞닥뜨려야 했던 끔찍한 사건들을 기록한 것이었다. 그 일기장에는 이 집에서 있었던 가족 살해 사건, 그리고 그로 인해 생긴 원혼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적혀 있었다. 이곳을 떠도는 원혼들은 이 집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고 집을 찾는 모든 이를 저주하려 한다는 내용이었다. 현수와 친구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그들이 그저 현혹된 것이라 믿고 싶었으나 여기서 나가기 위해서는 무언가 특별한 방법이 필요함을 깨달았다. 일기장의 마지막 장에는 그 저주를 풀기 위한 방법이라고 전해지는 오래된 의식이 적혀 있었다. 그들은 설명대로 초를 켜고 집의 중심에 서서 하나의 목소리로 간절히 이 집에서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의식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문득 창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바깥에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 촛불을 꺼트렸다. 그리고 마치 꿈이었던 것처럼 모든 것이 잠잠해졌다. 문은 다시 열렸고 그들은 재빨리 그 집을 빠져나왔다. 집을 나오는 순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고요한 밤하늘이 그들을 반겼다. 이후 그들은 다시는 그 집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 그 집은 다시는 아무런 소문도 없는 채로 조용히 세월 속에 파묻혀갔다.